네, 오늘 그 사례를 갖다 소개시켜 드릴 분은 한 40대 한 중반 정도 되셨고요. 탈모는 사실 앞에부터 해서 이 정수리까지 진행이 되셨어요. 근데 이분은 이제 주로 이 앞에 전두부 쪽, M자 포함한 전두부 쪽을 밀도를 보강하기 위해서 저희가 비절개로 수술하셨습니다. 그래서 약 한 4,000모 정도, 약 4,200모 정도를 이식을 했고요. 모낭으로는 약 한 1,800개 좀 넘게 이식을 했어요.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정면에서 봤을 때 전두부 쪽이 모발에 밀도가 많이 감소되어 있고, 사실은 이 정수리까지 밀도가 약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 주로 앞에 헤어라인을 새로 교정하면서 좌우 M자하고 전두부를 보강을 해드렸어요. 수술 후 약 1년 정도 지난 상태입니다. 굉장히 이제 밀도가 많이 보강되면서 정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달라지셨어요. 그리고 훨씬 젊어졌다고 본인이 또 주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해줘갖고 굉장히 요새 생활하는 게 굉장히 이제 즐겁고, 사람을 이렇게 사업을 하고 계신데 사람을 만날 때 굉장히 좀 자신감도 생기고, 또 항상 이제 그 상대방이 나이가 자기보다 더 많은데도 머리가 많은 분들한테 자기가 훨씬 나이가 더 어린데도 불구하고 나이 들어 보였던 거에 대한 부담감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수술 자체가 이제 절개식, 비절개식 어떤 게 효과가 더 좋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요새는 절개식과 비절개식의 그 수술 결과의 차이가 있는 게 아닙니다. 비절개식 자체가 초창기 때 우리가 모낭을 채취할 때 모낭 자체의 손상률이 좀 더 있어서 생착률이 떨어졌는데요. 지금은 과거 그게 7, 8년 전의 이야기이고, 지금은 비절개 수술이 워낙 많이들 시행을 하고 있고, 또 그 수술에 대한 기술 자체가 많이 발달이 돼서 절개식, 비절개식에 따른 수술 결과의 차이가 없습니다. 뒤에 이제 이렇게 절개식으로 뒤에를 살을 떼어내고 꼬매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으신 분들은 비절개로 수술을 진행을 받으셔도요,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어요. 또 이제 비절개는 잘 아시겠지만 뒷머리를 약간 부분 삭발하고 모낭을 채취를 하는데, 이 뒷머리 자체를 부분 삭발하면 뒤에가 이게 머리카락이, 남자분들은 머리카락이 짧으니까 표시가 나지만, 수술 다음날 병원에 오셔서 저희가 샴푸하고 드레싱을 하고 미용실에 가서 뒤에 이렇게 모발을 연장술이 따로 이렇게 받으시면 뒤에 하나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부분 삭발하고 나서 이렇게 뒤에 표시 날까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머리를 연장하면 뒤에 상처 부분 소독약으로 소독하고 그 머리 연장하고 머리 내려놓으면요, 뒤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 뽑지 않은 모발들이 자라는데 한 3, 4주 정도 소요되는데 그때 다시 미용실에 가셔서 그 연장 그 모발을 다시 풀어서 제거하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